미래에너지 강국을 위한 알쓸수다. 수소경제를 위한 도약.
수소경제는 에너지원을 석탄과 석유에서 수소로 바꾸는 산업구조의 혁명적 변화입니다.
수소 로드맵이 발표된 지 1년이 넘은 현재 우리는 수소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수소는 물에서 만들며 사용 후 다시 물로 돌아가는 무한한 친환경 에너지원입니다. 기술적 난이도가 높지만 날씨의 영향과 지역적 편중이 없으며 장기간 대용량 저장과 산소와 화학 반응으로 열 전기 생산 후 부산물도 물밖에 없어 새로운 친환경 에너지 패러다임을 이끌어가고 있죠. 이러한 수소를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국가 경제, 국민 생활 등 근본적 변화를 통해 경제 성장과 함께 친환경 에너지의 원천이 되게 하는 것이 수소 경제입니다. 수소 경제가 가져올 변화. 친환경 에너지 혁명을 일으킬 수소는 화석 에너지원을 중심으로 했던 탄소 경제와 어떻게 다를까요? 수소 중심의 에너지 생태계가 구축될 경우 해외 수입에 의존했던 에너지 자원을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게 되면서 에너지 강국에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공급 형태도 분산형 에너지 수급이 가능하고 주민 수용성이 높아질 수 있는 에너지 민주주의가 실현되죠. 무엇보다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온실가스도 감축할 수 있어요. 이러한 수소경제는 2040년 대한민국에 약 43조 원의 경제 효과 및 약 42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안겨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모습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교통, 에너지, 연료 생산에서부터 공급, 충전에 이르는 다양한 부분에서 우리는 친숙하게 수소를 사용하게 됩니다. 수소 에너지에 대해 관심이 많아요. 에너지의 자립과 다변화를 기대합니다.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을 적극 동의합니다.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해 대한민국 정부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2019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 발표 이후 수소경제 사회를 꿈꾸며 달려온 대한민국은 특히 수소 전기차와 수소 관련 인프라 구축에 힘써왔으며 관련 법률 제정과 기술 개발에 힘써왔습니다. 이와 같은 노력을 통해 세계 최고의 수소경제 선도국가로 도약하고자 하는 꿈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수소경제. 수소경제로의 전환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이미 글로벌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2018년 맥킨지에 따르면 2050년 수소산업은 연 2.5조 달러의 부가가치와 누적 3천만 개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을 비롯한 유럽 선진국 등에서는 수소 관련 연구와 법률 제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수소 전기차와 연료전지를 양대축으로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그 결과 글로벌 수소경제 시장을 빠르게 선점하는 중입니다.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안전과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여 미래에도 지속 성장 가능한 수소경제 생태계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